안녕하세요, 왕새우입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인데 여러 가지로 저한테도 기쁜 일이고 여러분에게도 좀 나누고 싶은 그런 일인데요. 같이 대학 때 같이 지내던 아는 형, 친한 형이 있었는데 사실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만나기가 좀 어렵잖아요. 하여튼 어찌어찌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다가 자녀 문제에 대한 고민이 좀 있더라고요. 아들이 이제 중학생이 되었고 굉장히 부모는 바빠요. 또 건강상의 문제로 아이를 돌보지를 잘 못했어요. 그래서 아이가 좀 방치되는 시간들이 있었던 거죠. 그때 아이가 이제 게임에 빠져 있어가지고 보통 잠을 새벽 1시, 2시, 4시까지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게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하면서 그냥 늦게까지 계속 게임을 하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걱정이 좀 많다고 했는데, 실제로 근데 그 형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이가 지금 현재 좀 균형이 깨지고 게임에 몰두해 있는 것이 좀 안쓰럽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아이의 미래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하지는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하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경험을 통해 가지고 나중에 자기 길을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자유롭게 하더라고요. 보통 부모하고는 좀 다르죠. 근데 아이는 학교 생활, 학교를 이제 가기 싫다고 하고, 하여튼 그래서 저희 집 근처로 이사를 왔어요. 근데 제가 돌봐줄 수는 없거든요. 우리 아이가 홈스쿨 하지만 그 아이와 같이 홈스쿨을 같이 해줄 수 있는 건 아니고, 사실 저도 우리 아이를 홈스쿨 하면서 제가 뭘 그렇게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아이까지 볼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형에게 권하기는 시간을 아들하고 좀 많이 보내라. 일 중심적인 그런 삶에서 균형을 좀 갖춰서 가족하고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을 좀 보내고, 이사 오면서 새로운 환경이니까 좀 시간을 많이 보냈으면 좋겠다. 근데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지고 한 달 전쯤, 한 두 달 전쯤 이때는 우리 아들이 형이 말하는 거예요. 요즘 공부 재미에 빠져 있는지 공부를 엄청 한다는 거예요. 학원도 보내달라고 하고, 하여튼 뭐를 하려고 하는 의지가 굉장히 생겼고, 그래서 이 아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게임은 시시하다고 하더라고요. 주변 또래에서 자기만큼 게임 하는 애도 없을 것이고, 게임은 이제 질리도록 했던 것이죠. 그리고 환경이 변화하니까 아이는 새로운 신분으로 다시 거듭난 그런 느낌이었던 거예요. 선생님도 좋고 여기 친구들은 너무 좋다는 거예요. 다 좋지는 않지만 보편적으로 이전에 있던 곳보다 훨씬 더 좋다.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겠다고 의지를 보이고 열심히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 정말 이사 오기를 잘했다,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지금 며칠 전에 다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번 시험에서 1등 했다라는 거예요. 수학은. 다른 과목은 조금 기대에 못 미친 게 있었지만 그렇다고 다 못한 건 아니고, 이 수학은 1등을 했다, 반에서. 근데 불과 1년 전, 몇 개월 전에는 20, 30점 받았던 아이거든요. 거의 그냥 학교 생활이든 시험이든 사실상 거의 포기한 그런 상태였었는데, 이 3개월을 엄청 열심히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에서 1등을 하는, 여러분 그게 가능할까요?
지금 중학교 2학년 연령이거든요. 중학교 2학년 아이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공부를 했던 거예요. 아마 그 아이가 공부를 하겠다고, 수학 공부를 하겠다고 마음 먹고서는 제 수학 감각도 샀더라고요. 곱셈부터 사가지고 기초부터 다지기 시작해서 자기 답답한 부분을 스스로 해결하려고 엄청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지금 초등 연령의 아이들이 엄청난 문제집을 많이 풀어요. 1학년 때부터. 그러니까 그것을 축적하면은 차곡차곡 쌓고 여러 가지 문제집을 풀고 제대로 된 학습을 하고 그렇게 했을 때 수포자가 되지 않고 완결된 뭔가를 차근차근 습관도 들여가면서 성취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그 좋은 습관을 들여준다고 하는 것이 아이에게 지겨움을 주고 또 수학에 대한 거부감, 주도성이 사실 아이한테 준다고 했지만은 이 부모가 다 끌고 가는 것이거든요. 문제집을 선택하는 거, 학원을 선택하는 거, 하여튼 뭘 하지 말라 하라는 것들. 그리고 불안감을 느껴요, 부모가. 그러면 아이도 늘 그런 정서 안에 있기 때문에 수학을 잘한다는 느낌이나 수학을 즐긴다는 느낌이나 하여튼 내가 주체적으로 뭔가를 내가 좋아하는 걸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없는 것이죠. 계속 수동적으로 끌려가다가 나중에 중학교 올라가서는 이제 부모하고 트러블이 생기잖아요. 왜냐하면 아이는 자의식이 생기고 나만의 길을, 나만의 생각, 또 부모가 옳지 않다라는 그런 것들을 자꾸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하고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방학이잖아요. 방학 때 또 아이들 붙들고 하기 싫다는 수학 공부, 또 뭔가를 공부를 차곡차곡 채워가지고 또 부모의 의지로 그렇게 하기보다는 아이 뜻을 조금 더 들어주고, 사실 그렇게 공부 강요하지 않아도 오히려 자유를 느끼면서 아이 스스로 삶을 좀 채워가게 해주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번에 수학감각 방학 특강을 하잖아요. 저는 그 정도 수준에서 아이들이 수학의 개념을, 기초 개념을 익혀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심화 문제 또 선행 이런 거 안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만 괜찮다고 하는 거지, 밖에 나가보세요. 학원에 가보세요. 얼마나 어려운 문제, 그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고 또 그런 것을 모르면 자존감이 떨어지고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려준단 말이죠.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자존감은 부모에 의해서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가 이것도 못하니까 못하니까 못하니까. 괜찮습니다. 기초가 탄탄하고 오히려 방학 기간 동안에 저하고 수학감각 특강을 즐겁게 재밌게 하고, 그것도 하루에 한두 시간이면 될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아이가 좋아하는 일을 충실하게, 또 조금 더 시간이 나오면 독서, 책을 읽는 거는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책 많아요. 좀 어렵더라도. 그러니까 수학하고 또 과학하고 이런 학습, 요약 정보를 자꾸 습득하는 것과는 다른 차원이에요. 왜냐하면 상상력도 좋고 스토리라는 거는 나름대로 자기 주관을 갖고 자기 주체성을 갖고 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는 좋은 책을 조금 많이 읽는, 또 수학에 대한 걱정을 좀 내려놓고 아이에 대한 미래의 걱정도 내려놓고 아이가 좋아하는 일을 커서 찾아서 할 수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 방학 때는 왕새우 수학 감각 방학 특강을 이용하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실제 사례를 가지고 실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거꾸로 된 일도 많이, 많이 벌어집니다. 초등학교 때 굉장히 잘했던 애가 중고등학교 올라가 가지고 수학을 포기하게 되는 방학 특강 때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